면에 들어서기로 한 미국계 창고형 할인 매장 코스트코 착공이 지연될 것으로 보입니다. 익산시는 코스트코 코리아와 토지 주관에 세부적인 조건을 두고 입장차를 보여 매매 계약이 미뤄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헤럴드 경제 서인주 기자입니다. 10월 1일입니다. 예, 벌써 이제 올해도 이제 4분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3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준비를 좀 잘해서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경제 쪽으로 봤을 때는 좀 걱정이 많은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광주 부동산 경제 아파트 소식을 주로 알려주는 채널인데요. 오늘 준비한 소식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트코, 그리고 복합 쇼핑몰, 이거 이제 광주에서 지금 입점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많은 시민들이 뜨거운 관심, 정말로 뜨거운 관심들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동안 없었죠. 없던 거를 새롭게 이제 만들려고 했고, 만들려는 것들이 계속 안 됐어요. 뭐 시민사회단체라든가 정치권, 또 반대, 이 광주시 행정에서도 좀 발목 잡기, 좀 깐깐하게 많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좀 바꿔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전반적인 이제 움직임들 같아요. 우리 방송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도 댓글 수십여 명이 댓글 달아주셨는데 거의 뭐 똑같은 거의 한 마음으로 염원을 보여주셨습니다. 시민사회단체, 광주시, 지역 국회의원, 그리고 광주 모두가 바뀌어야 된다, 이 변화가 돼야 된다, 이제 그런 염원들, 바람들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먹고 살기가 힘든 게 이제 광주 다 인구는 계속 이 쪼그라들고 있고, 이 코스트코 좀 살펴봤더니 코스트코 이 미국에서 만들어진 대형 할인 창고형 매장이죠. 이 전 세계에서 870곳 정도가 있습니다. 코스트코 왜 좋아? 물건을 다량으로 저렴하게 싸게 살 수 있죠. 좋은 제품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몰린다는 겁니다. 한국에는 몇 곳이 있느냐? 이 전국으로 봤을 때 지금 18곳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호남에 있느냐? 호남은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호남은 빵! 예, 0입니다. 0. 그러니까 코스트코가 처음 생겼을 때 이 원정 쇼핑을 가는 그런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다량으로 물건을 사려고 하는 뭐 식당 사장님들도 계실 거고요. 또 개인에서도 좋은 물건 좀 싸게 사려고 또 구경 가고 견학 가고 쇼핑하고 이제 그런 것들. 가깝게는 대전, 세종 있습니다. 거기 가서 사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뭐 시간 아깝고 돈 아깝고. 예.
이 광주의 돈들이 이제 타 지역으로 빠져나가는 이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코스트코를 유치를 하자라는 노력들, 시도들, 도전들이 한 10년 전부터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광주 근교권, 뭐 나주 혁신도시가 생겼을 때도 코스트코 유치하자 뭐 그런 이야기 나왔었는데 결국에는 자초가 됐죠. 호남, 광주 뭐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터에 한 2, 3년 전에요. 익산, 그러니까 전주 바로 옆에 이제 익산인데 익산 왕궁 이 물류센터에 코스트코 유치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시도가 또 있어 왔습니다. 거의 뭐 다 될 것처럼 진행이 됐고 MOU 투자 협약이 만들어져서 호남권 최초로 익산 전라북도에 이 코스트코가 들어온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공언을 한 거죠. 예, 분위기 좋았습니다. 시민들, 도민들 다 환영을 했었죠. 그런데 물류센터와 코스트코 이 한국 지사 측 간의 협상 문제, 토지 매입 과정에서 이제 갈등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결국은 그게 한 차례 빠그라진 거죠. 안 된 겁니다. 그때 이제 국민들 또 전라북도 도민들이 느꼈던 이 분노, 실망이 엄청나게 컸죠. 거의 될 것 같은 기대감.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죠. 이 홍보만 이렇게 빵 해놓고 MOU는 말대로 그냥 MOU, 서류 투자하겠다 그 의향서거든요. 실제 계약이 돼야지 뭐가 진행된 건데 결국 토지도 매입도 안 되고 이것저것 인허가 과정, 뭐 상하수도, 이 코스트코 이 정도 만들려면 여러 가지 이제 시설들 또 사람들이 많이 이제 몰리는 곳이다 보니까 교통 뭐 분산 그런 이제 계획들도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시의 뭐 행정적인 인허가 과정들도 굉장히 복잡한데 이 과정에서 이제 빠그라진 겁니다. 안 된 겁니다. 난리가 났었죠. 결국에는 코스트코 물건 났다라고 했던 게 이제 2년 전인데 또 올해 5월달에 코스트코가 다시 이제 입점했어요. 익산, 전라북도 또 코스트코 진짜 이번에는 해보자라고 해서 장소를 좀 바꿔가지고 그걸 좀 시도를 했었는데 그때도 이제 떠들썩하게 이제 홍보가 좀 됐었죠. 언론 홍보, 보도자료 통해 가지고 전라북도 익산시에서도 이제 사진 MOU 딱 찍어가지고 이렇게 딱 했어요. 할 것 같처럼. 근데 지금 토지 매입도 안 되고 있습니다. 안 되고 있어가지고 올해 착공을 해가지고 내년에 이제 준공을 할 계획이 있었는데 이거 지금 안 된 겁니다. 이것도 안 된 겁니다. 안 돼서 이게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게 사업이라는 게 실제로 계약을 하고 진행되고 이렇게 신속하게 절차들 과정들 되면서 이렇게 돼야지 되는 건데 이렇게 이제 안 돼버리면 결국은 자초하거나 백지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 코스트코 왜 이렇게 원하는 겁니까? 지금 온라인 뭐 쇼핑 패턴의 변화, 쿠팡 이런 거 통해서 살 수 있는데 일단 코스트코가 만들어지면 이 코스트코 대기업에서 한 800억에서 1000억 정도 투자가 됩니다. 땅도 사고 건물도 짓고 이 사람도 뽑죠. 고용 창출, 여기 뭐 서비스직, 유통직, 물론 뭐 양질의 일자리다 아니다 라는 이제 뭐 그 이야기들은 나오고 있지만 일단은 일자리가 생기는 거죠. 여기서 만들어지는 일자리, 요게 이제 한 800에서 1000명 정도 생기고 그 주변 이제 상권들, 예전에는 대형마트가 들어왔을 때 전통시장 다 죽는다, 그런 이야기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반대하는 그런 목소리도 있었고 그때는 잘 몰랐기 때문에 그때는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롯데마트 월드컵점에서 키즈카페 매장을 한 7, 8년 정도 운영을 했습니다. 지금 좀 옮겨서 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가장 타격이 컸던 게 이제 주말 장사 한 달에 두 번씩 무조건 쉬어야 돼요. 근데 알다시피 이제 그 대형마트 입점에 있는 입점 상인들, 어떻게 보면 그분들도 소상공인 분들인데 주말 장사거든요. 주말에 매출 확 올려야 되는데 이 일요일 두 번 쉬어버려. 의무 휴업. 그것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반대를 했었지만 이거 장사하게 해주세요라고 했었지만 결국에는 이제 지자체에서 말을 안 들어줬습니다. 대형마트 때문에 지역의 소상공인, 전통상인들, 재래시장 상인들 다 죽어간다. 그래서 이제 안 됐다고 했는데 결과를 까놓고 봤더니 대형마트가 문을 닫아보니까 주변의 상권들은 더 안 돼버린 겁니다. 이 사람들이 와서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이 사람들이 모여야지 이 상권이 개발되고 발전되는 건데 결국은 그거는 잘못된 선택이고 판단이었다. 의무 휴업 그런 건 이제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런 건 이제 없애야 될 이제 그런 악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일부 지자체에서는 그걸 없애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말이 좀 길었습니다만 이 코스트코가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하나 만들어집니다. 요즘 이제 아무리 인터넷이 좋다고 하지만 이게 하나 만들어지면 가서 이제 보게 되고 체험하게 되고 새로운 또 볼거리가 생기는 겁니다. 코스트코 있어 없어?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도시 경쟁력이다. 복합 쇼핑몰 있어 없어? 우리 광주에 복합 쇼핑몰 있다. 이거 자체, 이 청년들 입장에서도 MZ세대 입장에서도 복합 쇼핑몰 있으면 굳이 대전, 부산, 서울까지 갈까요? 특급 호텔이 여기 있어요. 호캉스 하려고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야, 그게 굳이 가서 이렇게 할까요? 물론 어쩌다 한번 갈 수도 있지만 우리 가까운 곳에 만들어도 되면 여기서 우리가 돈 쓰고 즐기면서 우리 지역에서 우리 경제에서 돈이 돌고 돌아야지 결국 우리한테 혜택이 오고 지역이 또 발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 코스트코 이참에 한번 유치 움직임 해보면 어떨까요? 이 전라북도 안타깝지만 지금 이대로 가면 유치가 좀 물거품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트코 한국지사에서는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이 광주는 코스트코의 신규 출점 대상이다. 우선 검토 대상이고 이미 오래전부터 적절한 입지를 찾는 중이다 라는 이제 공식 답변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광주 외곽 지역이죠. 광주 주변으로 이 상권 규모로 봤을 때 이제 광주가 상징성이 있는 게 이제 호남의 대표 도시, 또 경상도, 충청도 일부 지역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올 수 있는 이제 그런 거점이 됩니다. 이게 만들어지면 사실 이제 광주의 쇼핑이라든가 유통이 영화마트라든가 또 식자재마트 좀 이렇게 작은 자본의 이제 그런 회사들이 이렇게 이제 모여 있는데 이게 되면 이제 또 새로운 또 이 경쟁도 될 것 같고요. 이 새로운 유통 흐름 또 소비자들이 느꼈을 때 우리 광주 시민이 느꼈을 때 우리 가까운 곳에 이 코스트코 이게 만들어지면 진짜 가가지고 이제 필요한 물건들 물품들 또 사놓고 이게 만들어지면 또 대형마트나 여기 또 긴장하겠죠. 긴장하면 또 경쟁이 되겠죠. 모든 게 견제 또 균형이 돼야지 사는 사람 입장에서 고객 입장에서 시민 입장에서는 좋은 겁니다.
이 코스트코 지금 이제 뜨거운 것 같아요. 진짜 여기 보시면 다 환영하신 것 같은데 이 방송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뭐 찬성이냐 반대냐 뭐 이미 그건 이제 결론이 난 것 같고, 찬성인데 이 찬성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누가 해야 되느냐, 결국에는 행정 또 정치권이 좀 힘을 써주시고 나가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우리 시민 자체에서도 이제 좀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 이 찬성, 그래야지 이제 눈치 보는 정치인들 다 민주당이잖아요. 우리 광주는 민주당이다 보니까 또 견제, 또 균형 이런 게 안 맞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국회의원이 좀 뛰고 움직이면서 좀 쫓아가서 직대로 좀 설득도 하고 또 좀 아부도 좀 하면서 이렇게 어쨌든 경제가 살아야지 우리가 먹고 살고 이 광주가 미래가 있지 않겠습니까? 인구는 계속 줄어드는데 결국 이렇게 가다가는 이 공무원 수도 줄어들고 학교도 줄어들고 국회의원 당신들의 자리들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계속 좀 길어지고 코스트코 어제부터 이제 계속 이야기했는데 이제 그만큼 이제 지역 내 이제 관심들이 좀 뜨거운 것 같습니다. 분위기 자체도 복합 쇼핑몰 만들어질 것 같거든요. 시민사회단체 또 광주시 공공기업은 문제 놓고 이제 실행이 길어져서 어쨌든간 이것 때문에 사업이 좀 늦어지긴 했습니다. 지연되긴 했었는데 지금이라도 이제 광주시도 이제 비즈니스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공무원 마찬가지고 좀 변화를 해야 됩니다. 정치인도 민주당 무조건 되면 민주당 지팡이만 찍으면 당선된다, 이제 그런 거는 좀 바꿔야 되죠. 정말 일 잘하고 능력 있고 실력 있는 사람이 민주당, 국민의힘 다 떠나가지고 일 잘할 사람이 돼야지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렇게 돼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이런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자, 코스트코가 이제 광주권에 이제 오게 된다면 이 입지적으로 어디가 가장 좋을까요? 예, 일단 저는 광주 사니까 광주에 있는 게 가장 좋겠죠. 집에서 가까운 곳. 자, 1번 광주, 2번 장성, 3번 담양, 4번 화순, 5번 나주. 한번 재미삼아 한번 해볼까요? 코스트코 내가 사장이라면 이 5곳 중에 어디를 점 찍어서 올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코스트코 광주권 입점을 한다면 어디가 좋을까요? 1. 광주, 2. 장성, 3. 담양, 4. 화순, 5. 나주. 예, 여러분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시면서요. 이 복합 쇼핑몰이라든가 쇼핑몰의 지금 분위기에서 우리 광주 전남 시도민들이 왜 이렇게 이제 관심을 갖고 이렇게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의사 결정권자들도 한번 보시면서 좀 전향적인 자세로 이 문제를 접근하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이번에 황금 연휴 이 쉬는 주간이 쭉 있으니까 좀 좋네요. 저도 마음도 좋고 편하고 연휴 또 즐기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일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10월에 출발 여러분들 좋은 일들만 있으시길 바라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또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뭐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저도 더 힘을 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